블루보틀 커피 캔이고 이게 이백삼십 밀리그램이죠. 유통기한은 이게 유통기한이 정말 보기가 힘든데 이게 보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잘 안 잡히네요. 어쨌든 보면 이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유통기한은 꽤 짧은 걸로 보이고 캔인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벌써 뜯었는데 조금 색이 조금 진하고 처음에 어, 처음에 향기를 맡았을 때는 꼭 네스, 그, 음, 네스카페? 그런 냄새가 저는, 저는 나는 것 같은데 또 마셔보면 엄청, 엄청 쓰고 이 스타벅스의 쓴맛이 아니라 약간 시면서도 쓰다고 할까? 근데 굉장히 진합니다. 콜드브류 커피기는 한데 굉장히 진해서 아메리카노랑은 차이가 나는 것 같고 근데 스타벅스의 콜드브루보다도 훨씬 더 진한 것 같아요. 진하고 이게 유통기한이 그렇게 길지는 않고 생각보다는 짧기는 한데 어, 저는 <laughs> 그래서 이걸 물 태워서 마시고 있습니다. 근데 보면 한 번쯤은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. 왜냐면 이 커피 저 커피 먹어보면 그래도 어, 먹어보면은 어느 게 나한테 맞는지 어, 알 수 있으니까는 먹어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거는 미국에서 만, 미국에서 뽑았나 봐요. 미국에서 만들어서 수입을 하는 것 같은데 굳이 수, 굳이 미국에서 만들 필요가 있나 싶지만 어쨌든 한번 먹어볼 만, 시도해볼 만. 근데 이게 먹고 또 있으면 이게 생각이 나요. <laughs> 이게 지금 두 캔째긴 한데 어, 먹고 나면은 생각나는 그런 맛입니다.